현장 속으로입니다. 지난 2008년 핀란드의 울루시를 모델로 시작된 평택 브레인시티. 당시 명문사학 성균관대를 유치하고 국제공동연구단지를 설립해 4차 산업 인재 양성을 목표로 추진된 사업인데요. 그런데 성균관대 유치와 국제공동연구소 설립은 결국 백지화됐고 대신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와 아주대병원 유치가 급물살을 타면서 정상화 과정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특히 브레인시티에 들어설 예정인 18,000여 세대 아파트 가운데 첫 번째 아파트가 사전 분양에 나서면서 평택시민은 물론 수도권 아파트 판세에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수도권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브레인시티의 사업 현황과 문제점에 대해 브레인시티 프로젝트 금융투자 김수우 전 대표이사를 직격 인터뷰에 모시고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반도체 캠퍼스에 대한 구체적 진행 상황이 현재 잘 알려지지 않은 상황인데요. 시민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어느 정도의 규모로 건립되는지, 인원은 얼마인지, 또 평택시가 부지와 조성 비용, 건축비 지원은 얼마나 하는 건지 궁금해합니다.
예, 먼저 요거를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공재광 전 시장님 있을 때는 성균관대 사이언스 파크라고 그래서 2,450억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그 부지도 17만 5천 평이었고, 그게 임기 말 2017년도에 무산돼서 정장선 시장님이 2018년도에 취임하고 나서 대학병원하고 대학교하고 공동으로 두 가지를 추진하자. 그 2,450억 내에서 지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지가 줄어들었습니다. 당초 17만 5천 평이었다가 공재광 전임 시장일 때는 14만 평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대학병원이 한 2만 5천 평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줄어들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카이스트 이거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관해서 거기서 이제 허가를 해줘서 국립대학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14만 평, 그래서 학사, 석사, 박사를 대전이 본교이지 않습니까? 카이스트. 거기서 이제 1, 2학년 수업을 받고 3, 4학년은 평택 캠퍼스에서 받는 형태.
네.
예, 반도체 계열학과라든지 해가지고 약 14만 평의 부지에 그래서 건축 지원비가 1,000억입니다. 1,000억에다 플러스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토지비 280억 해서 1,280억이 지원하게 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 용역 설계가 이미 착수됐고요. 그래서 아마 내년도서부터는 건축공사가 시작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26년도까지는 평택 캠퍼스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26년도에 개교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아, 예. 그리고 또 관심 가져주시는 부분이 이제 아주대병원에 대한 내용인데, 최근에 이제 부지 계약이 이루어졌어요.
예.
그런데 2030년에 개원 예정이란 설명 외에 구체적인 계획은 나오지 않았는데, 아주대병원의 2만 5천여 평을 평당 20만 원에 제공한다는데 이 부분이 특혜 아니냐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병상 규모와 병원 부지 특혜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어떻게 보시나요?
<laughs> 그거는 뭐, 오해시고요. 이게 공개 입찰로 된 겁니다. 21년도 8월 5일 날에 공개 입찰을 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아주대학병원이 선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파주시도 아주대학병원을 유치하기 위해서 파격적인 제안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료진들 숙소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저희한테 가장 불만적인 게 왜 50억을 받냐, 평당 20만 원씩. 그래서 그거를 안 할 것 같으면은 공개 입찰에 들어오지 마라.
음,
그래서 이제 모든 유명 대학병원은 거의 무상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대학교도 그렇고 무상으로 건축비나 토지도 공짜로 해줘도 검토해보겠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제가 상담을 다 해봤기 때문에.
네.
그래서 평택시의 입장은 평당 20만 원씩 해가지고 이 조건에 부합하는 대학병원을 선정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저희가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특혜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음, 그,
그래서 이제 아주대학병원에서는 이제 중증 외상센터 해가지고 500병동 해서 일단은 이제 500병동을 지은 다음에 수요를 봐서 나중에 이제 800병동, 1000병동까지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일각에서 제기하는 그 특혜 의혹에 대해서는 다른 지자체의 병원 유치 사례와 비교했을 때 특혜로 보기는 어렵다.
그럼요.
예, 그런 말씀이신 거.
특혜를 하려면 수의계약으로 해야죠.
네네.
<laughs> 저희는 공개 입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건도 그래서 이제 많은 대학병원이 이제 평당 20만 원에 대해서 삭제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인데 그거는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 시의 조건은 이러하니 이런 조건에 부합하는 대학병원을 선정하겠다 해서 공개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90일 동안 공고를 하고 그래서 최종 우선 협상자 대상적으로 해서 선정을 했고 저번 달 27일 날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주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1년 한 6개월 정도의 그 설계 기간이 필요합니다. 왜 그랬냐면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필요했냐. 학교는 좀 간단한데요. 병원은 이제 여러 가지 암 전문 기관 이런 데도 있고 또 중증 외상센터도 우리나라 최초로 또 만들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또 병원과 병원 간에 어떤 전염성 병원을 차단하는 그런 최신 공법을 또 스마트법을 여러 가지를 이제 공법을 들여서 아주 그 최신식 건물을 그렇게 증축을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우리 평택 시민들이 가장 환영하는 게 대학병원입니다.
예.
왜냐하면 골든타임을 놓쳐서 천안이든지 수원, 서울로 이렇게 가다 보면 이미 그 시간을 놓쳐서 골든타임을 놓쳐서 안타까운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저 또한 그랬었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은 피부적으로 와닿는 게 이제 가장 현실적인 게 이제 대학병원이 필요하다.
네네.
그런데 이렇게 본격적으로 진행되니까 굉장히 시민들은 환영하고 고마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아파트 단지 부지가 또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 공동주택 용지에 대해서 원래는 이 시공사인 중흥건설에 또 뭐 특혜가 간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실제로는 뭐 공개 입찰에서 다른 건설사의 아파트들이 이제 배정이 되면서 뭐 그런 의혹을 조금 피해갔다고 봐야 되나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뭐 저기 시행사 중흥건설에서는 그 공동주택 아파트 부지를 사실은 그 노란자로 보고 그거를 취득하기 위해서 솔직히 이 사업을 시작한 거죠. 근데 그게 배임죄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수의계약이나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사에 제가 대표일 때도 우리 쪽에서는 굉장히 반대해가지고 법적으로 경기도에서도 국토부에 제례했을 때 이게 이제 문제가 있다.
예.
근데 당초 이제 경기도에서 고시했던 거는 네 필지로 해서 수의계약을 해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공시를 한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또 논란이 있으면 결론은 못하고 공동주택 그 22만 평에 대해서 아파트 부지에 대해서 전부 공개 입찰을 해서 분양해서 중흥건설을 하나도 못 가져가고 전국적으로 입찰을 해서 다른 회사 건설사가 가져갔죠. 만약에 그걸 수의계약에서 가져갔다면 정말 뭐 중흥건설 특혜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지만 하나도 못 가져갔는데.
중흥건설 입장에서는 브레인시티에 대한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데 실제로 아파트를 많이 못 지으면 좀 억울한 거 아닌가요?
예. 엄청 충격이 크죠. 경영상에. 68%의 지분을 갖고 있는데 사실은 그거 공동주택에서 뭐 많은 시민들이 알고 계시지만 이익이 많이 났지 않습니까? 분양에서. 근데 그걸 하나도 못 가졌으니까 경영상에 충격이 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중흥건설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분 그 기업 오너들도 그렇고 불법으로 해서 어떤 특혜를 받으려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 기업체도. 그 평택시의 입장도 이해를 하고 그래서 손해를 많이 본 거죠, 사실상. 공동주택 아파트를 분양해서 거기서 이익을 좀 보려는데 그걸 하나도 수주를 못했으니까.
네.
그래서 참 저는 대표로서 그때 좀 뭐 아쉽다고 그럴까? 근데 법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공정한 공개 입찰로 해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거의 연장선인데요.
예.
그러니까 중흥이 아파트로 사실은 크게 수익을 못 올렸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이 지식산업센터 이 부지를 용도 변경을 하는 과정에서 그럼 중흥건설에 또 특혜를 봐줬다, 뭐 이런 의혹도 있어요.
예.
근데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전혀 그런 거 어불성설이고요. 그건 될 수가 없어요. 그게 어떻게 되냐면 행정 절차가 도시공사하고 이제 중흥건설하고 제가 이제 그 중간에 브레인시티 이제 프로젝트 금융투자조 이렇게 합자 회사를 만든 거 아닙니까?
예.
평택시에서 32% 지분 투자를 하고 68%를 이제 중흥건설에서 SPC를 구성했기 때문에 도시공사에서는 도시공사 변호사님이 있어요.
네.
그래서 법률 자문 건건이 안건별로 이사의 안건을 해서 법률 자문을 해서 서로 다투고 협의를 하고 중흥은 김현장, 우리나라 최고가는 김현장 법률을 받아가지고 서로 협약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한쪽에 특혜를 갈 수 없고 한쪽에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SPC로 다시 들어와서 예를 들어서 아파트 분양이라든지 토지 분양에서 이익금이 나면 회계 전문가들이 양쪽에 도시공사는 도시공사, 중흥건설은 중흥건설 양쪽에서 회계 전문가들이 다 회계 분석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익금이 나는 이익금을 32% 평택시 지분만큼 평택시에 환수를 하는 겁니다.
예. 예.
또 추가적으로 초과 이익이 발생됐을 때는 그만큼 또 지분만큼 또 평택시에 환수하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상호 협의해서 하는 구조지 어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갖고 결정 나면은 평택시하고 우리 SPC하고 같이 경기도 산단가에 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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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시 또 인허가권은 경기도가 갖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절차가 좀 복잡하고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는 다시 국토부에 또 질의를 합니다.
예. 네.
이렇게 이렇게 한 상황에서 허가해도 되냐. 모든 게 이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그런 혹시 뭐 중흥건설이 엄청난 특혜, 어떤 엄청난 이익금을 가져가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렇게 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브레인시티 개발 앞으로 좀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돼야 될까요?
모든 것은 뭐 1차적으로 이제 평택시하고 우리 저 도시공사, 중흥건설하고 협의를 해야 돼요. 협의를 해서 저기 그 SPC에서 이사회에서 안건을 해서 거기서 이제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얻어서 다시 그 결과를 갖고 평택시하고 또 경기도하고 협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경기도는 껌껌이 또 국토부하고 협의를 내고 이 상황에 대해서 적법한지 법률적인 그런 분석을 또 해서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투명하고 공정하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병원이 당초 25년도, 26년도에 오픈 예정됐던 delay 된 거는 제가 볼 때는 토지 매매 체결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이행 조건이나 이런 게 법률적인 검토, 는 이 한 글자만 틀려도 오케이 승인을 못 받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심도 있는 심사가 이루어졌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럼으로써 병원 그 공사가 지연이 돼서 이제 개원 30년도 목표인데요. 29년도에 사실은 뭐 완료가 돼서 최첨단 의료 장비가 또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대학병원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건축 비용이 장비까지 해가지고 첨단 의료 장비까지 해가지고 한 2,500억에서 3,000억을 소요된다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대학병원에서도 그 재원 마련이라든지 의료진 300명을 더 또 채용을 해야 되고 트레이닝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적 여유가 좀 필요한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26년도 중반에 공사가 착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29년도 8월에 완공될 그렇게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이 브레인시티 사업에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그런 부분이 다 해소가 됐어요.
이제 다 해결이 됐다.
예, 이게 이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제 경기도나 뭐 국토부 해가지고 충분히 협의를 해서 법률적인 문제가, 법적인 문제가 되지 않도록, 특혜라든지 이런 게 되지 않도록 이게 모든 게 해결이 됐다고 난 봅니다. 그래서 진행대로 공사가 진행이 되면은 큰 문제 없이 완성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그런 브레인시티 사업이 완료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 아주대병원이 이렇게 완공되게 되면 지역의 일자리도 한 2,000명 이상이 일자리 창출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역에도 많은 기여를 할 거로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간호사, 간호원 또 거기에 따로 또 청소하시는 분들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이제 거기에 부속 시설로 뭐 커피숍이라든지 뭐 다양한 시설 거기에 인원이 또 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멀리서 올 수는 없고 그래서 지역의 일자리가 창출돼서 지역에도 이제 긍정적인 반응이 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전 브레인시티 사업을 총괄하셨던 대표이사로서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 유명 대학교하고 대학병원을 유치하려고 그러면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뭐 많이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지만 거의 건축비 전액 지원해 줘야 되고 토지도 무상 지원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다 지원해 준다 그래도 검토해 보겠다는 의견서만 냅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말과 이게 행동이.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공개적으로 제가 이제 2019년 1월 2일 취임해서 19년 5월 30 서울 더케이 호텔에서 우리 정장선 시장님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그리고 전국 대학 총장님들을 모시고 거의 300분을 모시고 제가 사업 설명회를 했어요. 대학교, 대학병원 유치에 대해서 우리 시의 조건은 이러이러하다. 그걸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또 별도로 공개 입찰을 또 했고 90일 동안 공고를 하고 이렇게 투명하게 절차대로 했기 때문에 특혜나 어떤 저기에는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좀 더 우리 시가 더 파격적인 걸 더 내놓기를 바라는 거지만 그 여건상 더 이상 그렇게 하면은 파격적 조건을 더하면 진짜 그게 이제 특혜 이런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거부를 한 겁니다.
네, 저희 대표님 말씀을 정리하면 각종 특혜 의혹은 일어날 수가 없다.
예.
구조적인 부분에서 일어날 수가 없고 이제 정해진 절차에 의해서 다 진행됐다.
예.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 대학병원, 아주대병원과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도 정상적으로 추진될 예정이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네. 네. 오늘 그 브레인시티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 좀 답변을 들어보고자 김수우 브레인시티 금융투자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또 자세한 얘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